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바이낸스 거래소의 이제 가입 및 입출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트레블룰이 적용이 된 상태로 이제 업비트와 입출금도 가능하고, 제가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바이낸스 거래소가 왜 중요한지, 우리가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본인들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바이낸스로 분산을 시켜야 되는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 바이낸스의 이제 회원가입과 입출금의 절차에 대해서 아주 세세히 전부 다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댓글이나 이제 본문에 그 referral 링크, 제 referral 링크를 남겨놓을 텐데, 이걸 타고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면은 거래를 하실 때 전체 10% 수수료를 이제 감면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회원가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referral 링크가 좀 이제 거부감이 드시거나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으시는 분들은 그냥 홈페이지로 바로 통하셔가지고 이제 거래 수수료, 네, 그 감면은 없지만 이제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referral 링크에 대해서 좀 거부감 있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댓글을 타고 바이낸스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바이낸스 홈페이지에 가시면 됩니다. 일단 댓글을 타고 들어가셨을 때는 바로 이런 페이지가 뜨게 되거든요. 페이지가 뜨게 되면 이제 sign up 이 부분에 이제 폰이나 이메일로 이제 sign up을 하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걸 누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그 referral 링크나 통해서 들어가지 않으신 분들은 처음에 홈페이지 바이낸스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이제 register 이 부분을 누르시면은 바로 회원가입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누르시면 되고, 그럼 똑같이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또 이제 sign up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바이낸스에서 그 회원가입하는 그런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본래 가지고 계신 이제 이메일 계정을 입력을 하세요. 이메일 계정 입력을 하시고, 그다음에 본인이 원하시는 비밀번호를 여기다 입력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비밀번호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최소 8글자 이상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한 개 숫자가 반드시 그 8개에 한 개가 숫자로 조합이 돼야 되고, 그 중에 그 문자들 중에서는 대문자가 한 개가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비밀번호에는 뭐 숫자 하나, 그다음에 대문자 하나, 나머지는 소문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하셔가지고 패스워드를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referral 링크 아이디 같은 경우는 referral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분들은 이게 입력이 돼 있으실 거고요. 만약에 그냥 홈페이지로 오신 분들은 HEHQPNV7을 입력하시면은 수수료 10%를 감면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도 혜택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그냥 안 하셔도 되고, 하신 다음에 이제 create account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create account를 누르시면 이제 계정이 만들어지는데요. 만들어졌을 때 시큐리티 이제 verification이라 그래서 이게 봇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있는데, 요거를 요 퍼즐 있잖아요. 요 퍼즐 요 땡기셔가지고 일로 보내시면 돼요. 그리고 뭐 어디든 위치에 보내시면은 이제 아이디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메일 이 verification이 남았는데, 이건 뭐냐면은 본인의 이제 실제 이메일 우리가 입력을 한 거잖아요. 거기에 바이낸스에서 이제 그 메일을 보내거든요. 메일을 보내면은 거기에 이제 숫자들이 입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입력하셨던 계정 아이디를 입력하셨던 그 메일 주소로 가시면 이 메일을 보내면은 여기에 이제 그 숫자가 입력이 되어 있거든요. 이 숫자를 여기에 입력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submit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제 입력을 하시면은 이제 가입 절차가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이렇게 가입 절차를 여기까지만 마무리하면 됐었는데, 저희는 업비트와 입출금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업비트와 입출금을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본인의 KYC가 되어 있어야 하거든요. 바이낸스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계정 생성한 다음에 이게 본인의 identity를 verify 해라 라고 요 부분을 꼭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업비트와 입출금이 될 수 있다. 트래블룰 이후에는 이걸 하셔야 이제 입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 부분 하는 절차에 대해서도 이제 바로 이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위에서 요걸 한 다음에 이제 누르시면은 이 페이지가 나오거든요. 어디 지역에 사느냐 이걸 입력하는 게 나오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사우스 코리아이기 때문에 누르시고 continue를 누르면 이제 nationality를 입력하게 되는데 추천이 뜰 거예요. 그럼 요걸 누르시고 그 다음에 continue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personal information을 입력하는 란이 나오는데 여기에 last name은 본인의 성, 그 다음에 first name은 본인의 이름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생일, 이 생년월일, 본인의 생년월일 있잖아요. 이거를 입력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거랑 이름이랑 그 다음에 이게 맞아야 업비트의 본인의 계정이랑 매칭해가지고 맞으면 입출금이 가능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업비트에 계신 본인의 계정하고도 맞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업비트 입출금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름하고 성을 영어로 쓰셔도 돼요. 여권이나 이런 데 본인의 영문 이름 있잖아요. 그걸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본인의 이제 주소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이 주소 같은 경우는 영문 주소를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구글에 이 영문 주소 변환이라고 치신 다음에 본인의 한글 주소 입력하시면은 영문으로 변환이 되거든요. 그걸 그냥 여기다 갖다 넣으시면 돼요. 이제 postal code 같은 경우는 우편번호이기 때문에 거기 우편번호 같이 나와요. 우편번호 입력하시고 시티는 그냥 서울이나 본인이 이제 살고 계시는 지역 시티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면은 verification이라고 해가지고 본인이 이제 가지고 있는 뭐 아이디 카드 같은 경우는 주민등록증이고 그 다음에 이제 패스포트 같은 경우는 여권, 드라이버 라이센스 같은 경우는 운전면허증인데 이거 중에 하나 고르셔가지고 그걸 이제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걸 누르신 다음에 이제 take photo가 나오는데 본인이 노트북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사진 찍는 게 이제 나올 텐데 그게 없는 경우 같은 경우는 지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때는 이제 모바일로 넘어가실 수 있어요. 모바일로 넘어가시면 왜 넘어갈 수 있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디는 이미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 아이디로 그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아니면은 그 QR코드 입력하라고 하는데 QR코드 여기 넣으시면은 그 본인의 아이디랑 비밀번호 입력하는 그 앱이 나올 거예요. 물론 이거 모바일에 바이낸스 앱을 다운 받으셔야 됩니다. 로그인을 했다라는 전제하에 들어오시면은 요 부분을 입력하시면 돼요. 요 부분을 입력하시면은 요렇게 뜨거든요. 요렇게 이제 나오게 되는데 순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요렇게 나오게 되면은 그러니까 unverified가 돼 있잖아요. 아직 이제 통과되지 않았다. 이게 통과가 돼야 되는데 그럼 이걸 누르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다시 requirement에서 본인들의 아이디를 입력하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패스포트, 여권, 그 다음에 이제 운전면허증 이게 나오기 때문에 요거 중에 하나 또 고르시면 돼요. 아까 그 절차랑 동일하시죠? 그걸 누르신 다음에 누르면 사진을 찍는 곳이 나오거든요. 이걸 사진을 찍으시면은 여기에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포토가 정확하게 됐다라고 하면은 오케이가 되고, 만약에 안 좀 약간 이상하다 다시 찍으라고 하면 retake가 나오네. 그래서 찍어줘가지고 정확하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identity verification이라고 해서 그냥 본인 셀카 찍는 거거든요. Take a selfie라고 해가지고 본인 셀카 찍어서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facial 그 verification이라 가지고 이거 그냥 begin verification 누르면은 얼굴을 이제 되게 나오거든요. 그럼 그 상태에서 좌우로 약간 움직여주세요. 움직여주면은 이제 verification completed가 뜨거든요. 이러면 일단은 입력해야 되는 것들이 모두 이제 끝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close를 누르시면 이게 일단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하는 건데, 이 KYC가 완료되는 시점은 이걸 다 한 다음에 이틀 정도 소요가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바이낸스에서 완료가 되셨다 라고 이제 메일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KYC가 모두가 완료가 됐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께서는 실제로 그 계정도 생성하신 거고 KYC를 완료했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이제 입출금, 바이낸스랑 입출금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완료된다라는 거를 여기까지 오시면 마무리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꼭 저는 이걸 추천을 드리는데 이제 시큐리티 들어가셔가지고 two factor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two factor 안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중 잠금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본인의 그 이메일 주소로 비밀번호 입력을 했잖아요. 그거 말고도 이제 모바일 OTP라 그래서 구글 그 OTP를 받으셔가지고 이 two factor를 여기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해놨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구글 OTP를 다운 받으셔가지고 여기서 그걸 입력하신 다음에 그렇게 되면 로그인 할 때마다 이 구글 OTP를 입력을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두 번 입력을 해야 돼서 two factor라고 하는데 이걸 꼭 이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보안이나 이런 부분에서 더 철저하게 하는 거니까 자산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마무리를 귀찮으시더라도 꼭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럼 이제 여기서 입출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저희는 비트 입출금 하기 위해서 KYC, 그다음 회원가입 모든 게 다 끝났잖아요. 그러면은 그 본인의 이제 계정 을 가실 수 있는데 바이낸스에서 월렛을 누르시면 이제 피앗 요 스팟을 가실 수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면은 이제 엄청나게 많은 이제 자산들이 나올 거거든요. 그 자산들이 이제 뭐 비트, USDT, 그다음에 루나 이런 자산들이 쭉 나오는데 여기서 본인이 입금을 하고 싶어. 이 바이낸스에 입금을 하고 싶으시면은 이 deposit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본인이 바이낸스에서 출금을 하고 싶어. 다른 곳으로 보내고 싶으면은 이제 withdraw를 누르시는 거예요. 입금을 하고 싶으실 땐 deposit, 출금하고 싶을 땐 withdraw 이런 걸 누르시면 되는데, 입금만 먼저 설명을 드리면 출금 반대로 하면 되니까 이제 deposit을 입력을 누르시면 돼요. deposit 누르시면 바이낸스로 입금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deposit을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이제 비트 deposit을 눌렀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건데, 그러니까 비트의 네트워크를 이제 찾아야 돼요. 이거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인데 네트워크를 이제 되게 중요해요. 이게 블록체인 mainnet으로 이걸 통할 거냐가 중요한데, 비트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 이 BTC, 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가겠다. 이걸 이제 입력을 하셔야 돼요. 요걸 하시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본인의 네트워크 선택을 하셨잖아요. 그럼 어드레스가 뜨게 됩니다. 이 어드레스가 뜨는데 이게 입력을 해야 되는 주소인 거예요. 본인의 입력을 해야 되는 주소인데 이거를 굳이 입력할 필요 없이 이거 누르시면은 복사가 되거든요. 이걸 복사한 상태에서 이걸 가지고 이제 업비트로 가시는 거예요. 업비트에 출금 신청을 하는데 본인이 이제 로그인 하신 거죠. 거기에 이제 보면은 바이낸스가 있잖아요. 요 바이낸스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주소를 입력하라고 해요. 그때 아까 복사하신 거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비트 같은 경우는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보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바이낸스에 보관을 하거나 바이낸스에서 실제로 거래를 하거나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절차가 있어야 아까 말씀드렸던 회원가입을 하고 KYC를 하고 업비트에서 출금을 하고 바이낸스에 입금을 하고, 위해서는 바이낸스에 입금을 받는 계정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업비트에서는 출금을 할 때 바이낸스에서 받은 입금 계정을 입력을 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입출금을 할 때 그 바이낸스에서 메모라는 거를 입력받는 곳이 있거든요. 그 주소 말고도 메모라는 것을 입력받는 곳이 있어요. 그 비트 말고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들은 메모도 반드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걸 꼭 명심하시고 입출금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그 계정과 계정 만드는 법, 그 다음에 KYC 하는 법, 입출금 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오늘 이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있거나 혹시라도 좀 궁금하신 거, 망설이시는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로 이 입출금이나 회원가입 같은 경우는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부분은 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것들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